알렙루야. 안녕하세요. 전 알렙TV의 알렙 목사입니다. 최근에 코로나로 후유증으로 폐렴을 앓으면서 입원을 하고 여러 가지 저한테 건강상 안 좋은 일이 생겼고, 제가 퇴원하는 날 저희 어머니께서 또 뇌출혈로 쓰러지셨습니다. 지금은 어머니께서 아직은 이제 중환자실에 계신데, 어머니께서 쓰러지시는 날 처음 갔던 병원에서는 그냥 돌아가셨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심장만 뛰고 있고 곧 돌아가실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거는 이제 우리 문제니까. 근데 제가 이 갑작스러움이라는 것을 경험하고 나서 그동안에도 수많은 갑작스러운 만남, 이별을 목격하고 경험을 했지만, 예상치 못하게 저희 어머니를 갑작스럽게 이제 보지 못하는 상황이 생겨니까 많은 생각들이 들었어요. 그 중에 제가 후회하고 제 개인적으로 왜 이랬을까 하는 것들은 제가 감내를 해야 되지만, 저 같은 경우를 맞이하게 됐을 때 미리 좀 해놓는 게 있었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경험을 토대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고 싶은 이야기 몇 가지만 좀 하려고 합니다. 근데 사실은 갑작스러움이라는 자체가 내가 예상할 수 있는 시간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 전에 여러분이 이제 알고 있어야 되는 게 뭐냐면, 먼저 엄마 아빠는 철인이 아니다 하는 거죠. 저는 저희 어머니가 철인인 줄 알았습니다. 물론 늙어가는 것이 보이고 연세가 드셔서 몸이 약해지는 것이 보이더라도 그냥 오래오래 같이 살 줄 알았어요. 딱히 아픈 곳이거나 지병이 있는 건 아니고 일하시다가 다치거나 하는 건 있어도 쓰러지실 만큼 지병이 있는 건 아니었어요. 그런데 어머니가 쓰러지셨습니다. 그걸 보면서 깨달은 건, 아, 우리 엄마 아빠는 철인이 아니다. 그 다음에 저는 딸이 셋인데 이 누군가의 부모인 나도 철인이 아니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건강만큼은 자신 있고, 특히 남자들은 검진 받으라면 잘 안 받잖아요. 근데 나도 철인이 아니다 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연세가 들수록 작은 병이 목숨까지 뺏을 수 있구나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머리 아픈 게 뇌졸중으로 오고, 숨이 안 쉬지고 기침이 나는 게 폐암으로 오고, 소화가 안 되고 속이 더부룩한 게 위암으로 오고, 아랫배가 아픈 게 대장암으로 올 수 있는 게 노인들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단순한 작은 병이라 할지라도 아프면 무조건 병원에 가야 되는구나 라는 것을 또 알게 되었어요. 그 다음 부모님은 무조건 보험을 들어야 되는구나 하는 것도 깨달았습니다. 이 보험이 없으니까 엄청난 부담이 되고, 어려움을 겪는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늦지 않으니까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돈이 조금 들더라도 부모님 보험은 반드시 들어야 돼요. 반드시 특히 노인보험은 들어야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하루라도 일찍 드시는 게 좋다. 왜냐하면 어르신들은 원래 가지고 있는 지병들이 많기 때문에 그 지병이 많으면 보험 들기가 어렵거든요. 근데 지금 빨리 보험을 드셔야 된다. 그리고 제가 어머니랑 얼굴을 볼 수가 없었어요. 어머니가 쓰러지시고 이미 이제 차 타고 중환자실 들어갔는데 요즘은 중환자실에 못 들어가니까 수술해도 못 보고 중환자실 또 갈 테니까 내가 못 보고 지금부터는 돌아가실 때까지 얼굴 보기가 어려운 거죠. 한번 쓰러지면 이제는 돌아가실 때까지 얼굴 보기가 어려워요. 그래가지고 엄마 얼굴을 보고 싶어서 어릴 때부터 사진을 쭉 봤는데 엄마랑 나랑 투샷으로 찍은 사진이 없는 거야. 둘이서 찍은 사진이 없어요. 엄마 아빠와 제가 혹은 가족이 찍은 사진은 있는데 아버지랑은 제가 아주 어릴 때 찍은 사진이 있어요. 근데 나이가 들어가지고 어머니와 단둘이 찍은 사진, 아버지와 단둘이 찍은 사진이 없더라고. 그게 너무 슬펐어요. 그러니까 혹시 지금이라도 부모님 살아계시거나 아니면 살아계신 부모님이 계시면 꼭 사진 찍을 때 엄마 아빠 같이도 찍지만 단둘이 좀 찍어 놓으면 좋겠다. 그래야 나중에 그 그리움 때문에 후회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모로서 나도 갑자기 죽을 수가 있겠구나. 예기치 않게 병원에 뭐 입원해가지고 아프다가 죽는 게 아니라 갑자기 죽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유서를 쓸 수가 없잖아요. 유서를 쓰지 못하면 특히 혹여나 뭐 재산을 많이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뭔가를 물려줘야 될 것이 있거나 아니면 자식이 모르는 말 안 한 빚이 있거나 이런 것들은 미리 자녀들이 그 행정 처리를 잘 할 수 있도록 유서와 필요한 정보를 다 기록해가지고 저장해서 혹여나 내가 나중에 이런 사건이 생기면 저기를 봐라. 저기 안에 보면 너가 해야 할 일이 다 있다. 이 정도까지는 해놔야 나중에 큰 사고가 나도 더 큰 문제를 당겨주지 않을 수 있는 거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도 지금 이제 유서를 좀 쓰고 있습니다. 저희 아내한테는 써놨는데 갑자기 같이 죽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에 아이들에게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목사님인 아빠가 죽었을 때 우리 아이들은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또 적어놨고 더 추가해서 적을 것이고 이제 아이들에게 가르칠 건데, 여러분들도 이 부분은 한번 생각을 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해서 무엇보다도 사진을 꼭 찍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보험 꼭 드세요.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그냥 바로 돌아가시면 상관없는데 중환자실에서 수술과 시술과 치료와 여러 가지를 하게 되면 이 보험이 없으면 진짜 슬픔을 넘어선 어려움이 닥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꼭 보험 드십시오. 이상 알렙이었습니다. 알렙루야.